안녕하세요. 매교역 무지개 부동산이에요. 오늘은 매교역푸르지오SK뷰 칠십사 에이 타입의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칠십사 에이 타입은 방 세 개의 욕실 두 개의 구조로 현재 보고 계신 방은 현관 바로 맞은편에 있는 방이에요. 백삼십일 동 고층에 위치하여 창문으로 보이는 뷰가 매력적인 집이에요. 시스템 에어컨이 방마다 설치되어 있고 특히 이 방은 붙박이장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깔끔한 디자인에 실용성을 더한 디자인으로 방이 더욱 돋보이게 해주네요. 거실은 한쪽 벽면이 아트 월로 되어 있고 큰 창이 시원스러워 보여요. 백삼십일 동은 앞에 마주보는 아파트가 없어 탁 트인 뷰가 시원스럽네요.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고 창이 맞통해서 환기가 잘 되는 구조예요. 앞뒤로 다른 아파트와 거리가 있어서 그런지 시원한 시야가 참 좋네요. 이제 안방을 한번 둘러볼까요? 안방은 작은 베란다와 파우더룸 욕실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예요. 이곳에도 붙박이장이 있어 현재 입는 옷들이나 침구류를 수납하기 좋아요. 화장실도 전체적으로 톤을 통일하여 깔끔한 디자인이 눈에 띄네요. 해바라기 수전과 비데 그리고 조합원 옵션인 칫솔 살균기가 수납장 안에 있어요. 다음은 안방과 마주보고 있는 방이에요. 이 방은 에어컨 실외기 놓는 공간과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칠십사 에이 타입을 함께 봤는데요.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곳곳에 수납 공간이 있어서 공간 활용이 좋았어요. 다음에는 팔달 재개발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